국민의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일 오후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의 계엄법 개정 추진에 대한 논평입니다. 민주당의 계엄법 개정 추진 엉뚱하고 황당합니다. 홀로 천구백팔십 년대를 사는 민주당은 꿈에서 깨어나 이천이십사 년 오늘로 돌아오십시오. 민주당이 계엄 상황에서 국회의원이 체포 구금되더라도 석방될 수 있도록 하는 계엄법 개정안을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최근 민주당은 국회가 계엄 해제를 요구하면 대통령이 지체 없이 계엄을 해제하도록 헌법에 명시되어 있으므로 정부가 계엄 선포와 동시에 국회의원들을 체포할 수도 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법안 개정에 대해 계엄 해제 집회에 참가하겠다는 이유만으로 국회의원을 현행범으로 체포해 국회의 계엄 해제 권한 자체를 무력화할 수 있다면서 이런 우려를 막을 방법은 개정안에 담았다라는 얼토당토않은 설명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법적으로나 현실적으로나 가능하지 않은 주장에 대해 음모론을 펼치는 것만으로는 성에 차지 않았나 봅니다. 자신들이 만들어낸 괴담을 합리화하기 위해 급기야 법까지 개정하려는 우스꽝스러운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이번에 발의한다는 계엄법 개정안이 그렇게 필요하고 중요하다면 왜 백팔십 석을 가졌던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단 한 번도 발의하지 않았습니까? 민주화 이후 십삼 대 국회부터 통틀어 보아도 민주당이 이번에 발의한다는 내용을 담은 황당한 계엄법 개정안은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민주당이 발의한다는 것과 같은 계엄법 개정안이 왜 한 번도 없었겠습니까? 민주화된 오늘날의 대한민국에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대한민국에서 국회의원 마흔두 명을 현행범으로 체포하고 사십팔 시간 이내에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법원이 그 마흔두 명의 현직 국회의원들에게 구속영장을 발부할 것이라는 주장은 초등, 초등학생도 웃을 황당한 발상입니다.
있지도 않은 계엄령 준비를 하고 있다고 연일 음모론을 늘어놓으면서 단 하나의 근거조차 제시하고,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민주당은 꿈에서 깨어나십시오. 지금은 천구백팔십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민주당이 계속 계엄령 꿈속에서 헤매고 있다면 국민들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참 이상한 사람들이다. 감사합니다.